만든 거예요. 이게 뭐냐면 프랑스에서 이제 그때 산업혁명 시대에 엄마 아빠가 어딜 가야 돼요? 공장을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애들을 이제 학교를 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근데 다양한 애들이 막 들어오는데 얘네들한테 이제 뭘 시켜야 돼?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야. 인지적인 학습을 시켜야 되는데 너무 애들이 다양한 거야. 근데 중요한 거 다양하다고 그게 아니라 못 쫓아오는 애들이 있는 거야. 아무리 말해줘도 인지적으로, 논리적으로, 언어적으로 이게 소화가 안 되는 이거를 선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IQ인 거예요. 근데 그때 시기가 산업혁명이다 보니까 이게 먹혔던 거야. 왜? 애들이 언어 지능과 논리수학 지능이 높은 아이들이 뭐가 돼요? 학습력이 뛰어난 거야. 잘 외우고. 무슨 말인지 잘 외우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외우는 걸로는 언어 지능과 논리수학 지능. 왜? 우리 기초학습 능력이 뭐죠? 기초학습 능력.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필요한 거거든요. 기초학습 능력은 꼭 기초학습 능력 중에 기초학습, 이게 뭐야? 읽고 쓰고 세막이거든요. 그게 뭐야? 언어지능과 논리수학 지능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 지금까지 산업혁명은 2차까지는 그걸로 해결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로 했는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이거를 의존을 하고 IQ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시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기초학습 능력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또 그러면 내 아이는 이 언어지능과 논리수학 지능이 안 좋고 신체랑 음악만 좋으니까 그러면 학교 공부 다 때려치우고 이것만 시킬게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 평생학습 시대예요. 우리는 새로운 정보를 다 어떻게 하죠? 읽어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읽어내면서 그 정보를 내 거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정보를 활용을 할 수 있는, 그거 뭐로 해야 돼요? 기초학습 능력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거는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초등 시기에는 그걸 해주는 시기예요. 중학교 때랑 또 달라요. 그러고 나온 게 바로 이제 셀로미가 한 게 바로 뭐예요? EQ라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나를 알고 너를 알고 마음, 생각, 느낌이 바로 정서지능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것만 가지고는 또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를 다 포용한 게 하워드 가드너가 말한 MI, 다중지능인데, 이제 요거 하나 봅시다. 우리나라 <laughs> 이제 IQ 너무 좋아요. 106이에요, 평균이. 이스라엘 아까 94예요. 근데 지금 유대인의 놀라운 역사는 뭐 제가 굳이 말 안 해도 다 아시죠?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대기업들의 오너들이 다 유대인들이에요. 하워드 가드너 박사님이세요. 보세요. 원래 이거를 마음의 틀에서 얘기했을 때 결론적으로 그렇게 한 거예요. 굳이 이걸 지능이라고 말할 필요는 없었어요. 근데 왜 지능이라고 하셨습니까? 라고 인터뷰를 하니까 이분은 가드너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지능이라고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쳐다를 안 본다 이거죠. 그래서 그냥 다중지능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지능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한 분야에 남들이, 일반 사람들이 해내지 못하는 뭔가의 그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지능인 거예요. 근데 그 지능은 다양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어만이 놀라운 게 아니고 수학만이 놀라운 게 아니라 음악적인 지능 이런 것도 가능하다 해서 8가지의 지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언어랑 논리수학 지능이 우리가 말하는 IQ고요. 공간, 신체, 음악이 뭐예요? 우리 예술, 그쵸? 예술, EQ가 아니라 그다음에 인간 친화랑 자기 성찰이 뭐예요? 이 두 가지가 정서. 그래서 다 지능을 다 표현한 게 다중지능인데 요거 한번 봅시다. 왜 IQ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를 다시 또 말씀을 드리냐면 아마 뷰티풀 마인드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정말 우리가 말하는 IQ가 놀라운 사람이었어. 이거 뭐 다시 보시고 싶은 사람들은 보세요. 근데 정신분열증으로 50년 동안 잊혀졌다가, 그러니까 이 논문 하나로 평생을 막 사람들한테 시달려서 똑똑한 걸로, 그런데 쉽게 말 정신분열증이 됐어요. 근데 결론은 좋은 여자 만나가지고 노벨 경제상까지 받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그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IQ가 좋다라고 뭐 이 사람이 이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윌리엄스 증후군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애가 약간 정신지체한데 음악적으로만 굉장히 감각이 뛰어난 이런 거 아마 보셨죠, 그쵸? 이거를 그러면은 얘가 바보라고 IQ만 생각한다면 얘는 바본 거잖아. 근데 음악적으로는 천재인 거잖아. 그쵸? 아인슈타인도 천재야. 그러니까 얘도 바보였고 에디슨도 다 바보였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그렇다면 뭐 김연아니 박태환이 얘네들은 뭐 공부 잘했을까요? 우리가 말하는 공부, 언어지능과 논리수학지능이 그렇게 높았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게 결론은 뭐냐면 이거예요. 다중지능은 이 8가지가 모든 개인한테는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게 전제예요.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이 순간, 그러니까 이거의 가장 중요한 거는 민감성, 선호, 그 다음에 나의 능력, 이 세 가지를 거의 판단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 있고, 내가 근데 굳이 에너지를 안 넣어도 자동으로 잘해지는 게 있잖아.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 그리고 내가 이거를 많이 훈련까지 해서 능력까지 된 거야. 문제 해결력. 이게 조화롭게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지능은 다 고루고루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강점이 나오면 강점의 포인트를 맞추는 게 아니라, 강점은 얘가 굳이 에너지를 안 넣어도 잘하는 거잖아. 근데 얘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 그러면 뭐야? 강점을 활용을 해서 얘를 끌어올려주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게 바로 다중지능이에요. 그래서 유아시기랑 초등시기에는 이거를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 어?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언어지능 같은 경우 언제가 2, 3세가 폭발적인 거예요. 이때 옹알이 지나서 이때 정말 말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 그렇죠? 또 어찌됐든 폭발적으로. 근데 논리수학지능 언제가 절정이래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교 때가 절정이에요. 사실상.
잘 들여다봐요.
우리는 아직 뭐 생활에 계신 분들 아니니까. 그리고 아이들 뭐예요? 신체 운동. 결정적으로 많이 뛰어놀게 해야 돼요. 놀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음악 지능이 지능 중에 제일 빨리 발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교 이런 음악을 중요히 생각하는데 바로 그럽니다. 예, 그래서 9세 이후에는 성장을 멈춘다라고 하는데 익숙한 거는 계속 노출을 시켜놔도 돼요. 그래서 엄마들이, 그런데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피아노, 그래서 엄마들이 뭐예요? 유아 때 피아노가 무조건 보내죠. 피아노, 태권도, 미술학원 필수죠. 그쵸? 이 세 가지 지능을 <laughs> 올리기 위해서. 근데 얘가 신체 지능이 좋은데 음악 지능이 너무 안 좋게 나왔어요. 그렇다면 얘를 피아노 시키는 게 맞을까요? 그렇다고 그러면 음악을 아예 포기시킬까요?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피아노로만 우리가 음악을 할 수 있나요? 아니잖아요. 근데 얘가 신체 지능이 너무나 강점으로 나와서 그러면은 뭘 해주면 돼요? 그쵸? 춤! 음악 줄넘기! 난타! 근데 거기에 뭐가 같이 들어와요? 음악이. 근데 우리가 피아노 가르치는 이유가 뭐 피아니스트를 위해서 피아노 가르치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음표 정도 보는 정도, 어디 가서 좀 귀가 좀 뚫린 이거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자기가 좋아하는 줄넘기 하면서 음악 듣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춤추고 얼마나 좋아요. 누가 이런 식이라는 거야. 얘가 강점이 뭔가가 있으면 약점이 끌어올려줘야 된다. 포기하는 게 아니라 맨날 그러니까 너는 어차피 그러니까 신체 지능은 안 좋아. 언어 지능만 좋아. 그렇다고 그래 너는 그냥 책만 봐라, 책만 봐라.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 사회성이 안 좋아지잖아. 안 된다니까요. 그렇게 하면. 어? 그래서 이 공간 지능이 뭐야? 말 그대로 미술적인 감각, 그 다음에 우리 이런 뭐 건축 이런 거에 대한 모든 공간, 그 다음에 자연 지능, 저거 진짜 중요해요, 어머니. 어? 지금 환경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저거 발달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앞으로 성공하려면 뭐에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 정서지능인 이 자기 성찰과 인간 친화. 이거 만약에 좀 약점으로 나왔다? 이거 어머님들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내 아이가 성공하기를 바란다라면요, 정서지능이 높아야 돼요. 정서지능이 높다라는 건 나를 알고 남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이거든요. 이 부분이 근데 언제 절정을 달하느냐? 유아 시기예요. 자기 조절력이 생기는 때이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돼서. 그러면 이때 어떻게 얘를 훈련시키면 된다? 제가 방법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제 끝날 시간 다 돼서 끝난다 거의 이제. 요 시기 때 뭘 해줘야 되냐면 성공 경험을 해줘야 돼요. 성공 경험. 성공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성공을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자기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선택권을 줘야 돼요. 첫 번째, 선택권을 주면은 사람이 뭐가 생겨요? 만약에 두 분이 이제 같이 왔어요. 오늘 우리 이제 강의 들으러 가자. 되게 그 강사 나 어디서 봤는데 괜찮았어. 뭐 이렇게 해서 가자는데 이분은 나 싫어. 오늘 뭐 되는데 굳이 뭐 가야 돼, 마 해야 되는데 나 혼자 가기 싫은가 가자 막 해서 어쨌든 왔어요. 그러면은 이분은 마음적으로 어떤 마음이 저 강의가 좋아야 되는데 안 그러면 또리 엄마 나한테 나보고 밥 사라고 할 텐데 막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이게 뭐예요? 책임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중국집에 갔는데 다 짬뽕 먹겠다는데 내가 짜장 먹을 거야 해서 짜장 다 바뀌었는데 정말 짜장이 맛없습니다. 어떻게 돼요? 내가 점심값 내야 되잖아요. 근데 정말 짜장이 맛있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은 내가 선택을 하려면 뭐가 함께 따라온다? 책임이 따라온다. 아이 책임감 있는 아이 키워야 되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 선택권을 누구한테 줘야 된다? 아이한테 줘야 된다. 그러면 엄마들이 뭐 한도 끝도 없어요. 이걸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엄마들이 제가 또 하나 여기서 팁을 드립니다. 신발 가게를 갔어요. 이제 선생님이 신발 가게를 갔었는데 나는 A라는 브랜드, 그러니까 A라는 디자인을 사려고 난 딱 갔는데 거기 점원이 B를 자꾸 나한테 권해. 어머, 고객님처럼 엘레강스하게 생기신 분은 이 라인에 이러한 신발을 신어야 더 힐이 더 고급스럽게 뭐죠? 이 종아리를 쫙 뻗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요즘엔 대세예요. 막 이러면 난 아무리 A를 사려고 했어도 대부분 뭘 사죠? 그쵸. 왜일까요? 왜 그럴까요? 이 사람이 나보다 전문가라고 느끼니까. 근데 우리는 딱 들어가자마자 이력서 보세요. 언제 입사하셨어요? 이런 거 봐요? 안 보죠. 그 사람 제복을 입었다라는 이유 하나로 우리는 그 사람을 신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권해준 거에 대해서 우리는 호응을 하지만 선택은 누가 했어요? 내가 했죠. 그래서 우리는 집에 가지고 왔어요. 근데 아무리 신어봐도 나랑 안 맞아. <laughs> 그러면 우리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환불 교환할까요? 대부분? 못해요. 우리나라 사람. 정말 이게 틀어지지 않는 이상. 우리나라의 고유의 또 민족성 중에 하나더라고. 환불 교환을 안 하세요. 왜? 내 선택의 책임을 끝까지 지신다는 얘기예요. 엄마가 바로 그 점원의 역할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내 아이 하나 정도는 뭐 충분히 가능하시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선택을 누가 하게끔? 애가 하게끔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해서 성공할 수 있게 분위기를 만들어주라. 그러면 뭐가 생겨요? 우와, 나 할 수 있다. 이거 있잖아요. 자존감이 막 올라가면서 자기 성찰과 이게 강화가 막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학원에서 못 가르쳐 준다. 학원에서 못 가르쳐 줘요. 그래서 요거 그러면 우리 자녀 교육에 무엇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되느냐? 스펙보다 뭐가 필요하다? 기본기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어느 학원 어느 학원 보내고 또리네가 무슨 놀이학교 보냈다 그러는 게 아니라 누구를 봐야 돼요? 누구를 봐요? 내 아이를 관찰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근데 그 관찰을 잘 못하겠으면 객관화된 그러한 툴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는. 그래서 제가 우리 어머님들, 여기 오신 어머님들은 여기 센터 가까우니까 제가 다중지능 검사 우리 애들은 다 해줄게요. 공짜로. 그러니까 오세요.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 아이를 정확하게 진단을 하시란 얘기예요. 경쟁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경쟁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우리 사회 자체가. 근데 어떻게 하면 돼요? 건강하게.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라 그래요? 칭찬도 <clears throat> 결과 중심으로 하지 말고 과정 중심으로 하라 그러잖아요. 그 과정이 슬기롭고 그 과정이 행복하고 의미가 있게끔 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져도 나는 괜찮아. 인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가 결과에 하다 보면 사람이 뭘 하게 되죠? 편법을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칭찬보다 격려를 해주라고 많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강점은 더 강하게. 근데 말 그대로 강점만 살리라는 게 아니에요. 강점이 뭐가 돼야 돼요? 유아기랑 초등 시기에는 수단이 되면 되는 거예요. 네, 강점은 에너지를 많이 안 넣어도 아이가 좋아하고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에 걸맞는 문제 해결력까지 생겼기 때문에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강점을 더 강하게 해서 부족한 부분을 끌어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거 교육비 지출 노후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 생각하시고 이제 교육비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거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협업 능력. 그래서 2명이든 4명이든 짝을 이루세요. 하부터 하는데 바로 옹알이 같은 하는 애들도 지들끼리는 소통이 된다니까요. 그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나와 다른 너를 인정해 줄 수 있어야 돼서 어릴 적부터 다르다라는 건 틀린 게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때릴 수 있어요. 근데 그래요? 얘가 때리는 거는 행동은 잘못됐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를 때렸다라고 그것만 해서 애 때리면 어떻게 막 화를 내요. 그러면 얘가 뭐가 된 거예요? 정서가 다친 거거든요. 때렸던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건 뭐예요? 감정이거든요. 감정은 뭘 해야 돼요? 읽어줘야 돼요. 감정은 뭐예요? 옳고 그름이 없어요. 좋은 거 나쁜 거 없어요. 감정은 뭐예요? 신호예요. 화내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내 감정에서 나온 신호거든요. 나 지금 화났으니까 신호로 보내준 거예요. 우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신호예요. 근데 중요한 건 내 감정을 다 드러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우리는 사회적으로 함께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건 뭐예요? 행동인 거예요. 행동은 뭘 해줘야 돼요? 규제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가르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 행동만을 자꾸 강요하다 보면 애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뭘 해줘야 돼요? 정서를 인정해줘야 돼요. 감정을 인정해주는 거예요. 때렸으면 얘는 그러니까 지 감정 때문에 때린 건데 이게 아직 조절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왜 화가 났는지를 먼저 인정해주는 게 첫 번째. 그걸 먼저 수용해주고 공감해주고 인정해주는 거. 그런데 때린 행동은 나쁜 거죠. 그렇죠? 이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엄하게. 이때 훈육이 들어가는 거예요. 엄하게, 단호하게. 그리고 부모들은 어떻게 해줘야 돼? 제발 일관성 있게 꾸준히. 엄마 마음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마시고. 인공지능을 넘는 역량을 키우셔야 돼요. 인공지능이 잘할 줄 아는 거에 내 아이를 자꾸 이렇게 노출시키지 마시고.
내 아이가 정말 뭔가 잘할 수 있는 걸 노출시켜라. 질문하고 답하는 힘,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질문이 폭발적이죠. 아이들은 요 시기에 유아 한심이 나올 정도로 많이 해요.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건 왜 엄마들이 더 힘들어하냐면 우리는 질문을 자꾸 내가 정답을 알려줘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래서 하브루타의 기본은 정답이 아니에요. 질문은 질문으로 대답해주면 돼요. 애들은요, 이때 뭐가 생긴다 그랬어요? 오디푸스 컴플렉스라든지 엘렉트라 이런 게 있어서 애들은 이때 뭐가 생기냐면 내가 해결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 엄마를 내가 만약 아들이에요. 그러면 아빠가 나의 적이에요. 내가 딸이에요. 엄마가 적이에요. 그래서 우리 엄마는 내가 보호해야 된다라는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착각에 상상해서 살고 있어요. 유아 아이들은요. 이때 뭐가 생기냐면 주도성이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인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엄마가 뭔가 자꾸 정답을 들려요. 엄마는 잘 모르겠네 이러면 얘가 또 지가 막 좋아서 더해요. 무슨 말씀? 그러니까 질문을 질문으로 대답해주면 애는 더 좋아해요. 질문을 질문으로 대답했다라는 건 뭐죠? 호응해주는 거잖아요. 엄마한테 정답을 무조건 알려달라는 게 아니고 나한테 관심 가져달라는 거예요. 질문과 답하는 힘을 키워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여기서 지금 글쓰기로라고 했는데 표현하는 아이로 만들어야 돼요. 말하고 표현하게끔 글 쓰고 그림 그리고 내가 생각한 거를 나만의 툴로 표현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애들 말 안 되고 이런 아이들은요, 그림도 그리게 하고 춤으로도 춰보라 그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의 생각을 발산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 성공하는 아이는 정서지능이 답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